네, 앉으세요. <laughs> 아우, 뒤꿈치 뜨면 안 돼요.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나이가 먹다 보니까 근력도 많이 떨어지고 몸을 한번 바꿔야 되겠다라는 새해 목표를 한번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가지고 한번 지켜보려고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운동 첫째 날인데 제 몸을 바꿔주실 우리 트레이너님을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면서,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 담당 트레이너 이승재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이승재님. 저를 어떻게 잘 바꿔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물론 12주 동안 제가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극적인 변화는 아니겠지만 하여튼 뭐 변화가 있게끔 한번 도와주실 우리 이승재 트레이너님이고, 오늘 첫째 날인데 뭘 해야 되나요?
첫째 날이니까 이제 일단은 오셔서 인바디 분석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바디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운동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제가 헬스 같은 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인바디도 한번 처음 재는 것 같은데? 필요하면 그러니까 적정 체중이 77kg가 돼야 돼요?
네.
<laughs> 와, 예, 와,
인바디 상에서는 이렇게 77kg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꼭 77kg를 만드는 것보다는
예. 다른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하구나.
내가 인바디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체중에 비해서 골격근량이 어느 정도 있고 내 체지방량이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냐, 이거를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하신데, 지금 보시면 체중에 비해서 골격근량은 조금 떨어지시는 편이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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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리고 다시 지방은 어떻게 돼요? 다시 많아지는.
네,
그래서 남성 이 체지방률 같은 경우에는 체지방량이 우리 몸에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24%가 나와요.
네. 지금 24%.
근데 <laughs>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15에서 20, 그냥 평균 성인 남성은 15에서 20인데 지금 표준치를 조금 벗어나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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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이 아닌데?
<laughs> 4% 정도면은 그래도 뭐 엄청 많은 건 아니에요.
<laughs> 예. 괜찮은 건가?
근데 만약에 이게 30%가 넘어가게 되면은
그건 뚱땡이 아니에요, 뚱땡이. 그거.
붙는 속도가 아마 좀 달라지실 거예요. <laughs>
지금 일단은 이 정도면 그래도 고칠 개선의 여지가 있는 겁니까?
네. 네, 그쵸, 그쵸.
다행이세요.
네.
다행이세요. 근데 지금 많이 찌긴 했어요, 진짜.
네, 그래서 지금 그래프가 그래서 인바디 상에서 나타나는 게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곡선이 나타나시잖아요.
와, 87kg? 네. 상당히 안 좋은 그래프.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원래는 이게 일자 혹은 좀 운동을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체중에 비해서 골격근량이 많아지고 체지방량이 약간 적은.
네. 네. 아, 그러면 저희는 요렇게 만드는 게 목표.
아, 최종적인 목표는
네.
이거지만 일단 1차적인 목표는 네, 일자로 만드는 것부터, 네, 일자를 만드는 게 일단 1차적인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자로. 아, 알겠습니다. 야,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골격근을 갑자기 상승시키는 거는 어려워요.
확 늘리면 어려우니까.
그래서 얘를 조금 낮추는 방향.
네. 네.
그래서 전체적인 체지방률부터 정상으로 들어올 수 있게 20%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만드는 게 일단 첫 번째 달의 목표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아, 첫째 달에는 일단은 체지방률을 낮추는 거.
네. 네. 체지방률을 낮출 수 있는 거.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체지방을 또 얘가 어디에 많이 있다고 이렇게 분석을 해줘요.
네. 네.
그럼 보시면은 이 상체 쪽에, 예, 그래도 복근, 네, 이렇게 아무래도, 네, 배에 좀 많이 있다고
네. 상체가. 네. 배에 지금 많다. <laughs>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
나타나고 계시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게, 네, 아무래도 그리고 하체는 우리가 걷기 위해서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지방이 조금 이렇게 축적되는 게 좀 적습니다.
제 하체가 되게 말랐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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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아무래도 많이 사용하니까 내 몸을 이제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많이 사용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네.
경도 비만. <laughs> 나 비만.
네, 체지방률이 아무래도 20% 넘어가다 보니까 여기 인바디 상에서는 경도 비만으로 나올 수 있고, 이 BMI 같은 경우에는 키랑 단순하게 몸무게로만 계산하기 때문에 저도 BMI를 측정하게 되면 과체중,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네. 경도 비만. 네. 네. 몸무게만 하니까 그냥 과체중으로 나오는. 아, 이건 너무 신경 안 써도 되고.
이거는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내가 체지방률, 그 체지방률이 어느 정도 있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20% 미만으로.
네, 20% 미만으로 만드시는 게 이번 달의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아, 골격근량은 지금 많이 적은 거죠, 이러면?
이 정도면은 그래서 네, 적지 아무래도 계속 복싱이라는 운동을 해오셨기 때문에, 네, 골격근량은 이거보다 적으신 분들 되게 많아요.
적지는 않은 거예요? 아, 다행이다. 씨.
그냥 그래프가 거의 이렇게 떨어졌다가 가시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이 정도면 적으신 편은 아니십니다.
아, 아, 다행입니다.
네. 근데 지금 보셔야 될 게 이제 기초 대사량이라는 게 있으신데, 네, 기초 대사량이라는 거는 그냥 내 몸을 최소한의 유지하기 위한 이제 그런 칼로리라고, 이게 칼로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기준치, 그러니까 이게 최소치보다도 조금 낮아져 있으신 편이에요.
아, 네네. 네. 더 떨어져 있는 거예요.
네, 그 뜻은 회원님이 지금 드시는 거에 비해서 살이 잘 찌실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이유는 제가 평소에 뭔가 운동을 되게 안 하고 있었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죠.
그렇죠. 예. 더 늘어져 있을 경우에 기초대사량 자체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연령이 가장 큰, 연령이 증가하면서 올라갈수록 이제 기초대사량도 당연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배가 안 나왔는데 나중에 됐을 때 배가 나오는 현상도 다.
네. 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그러니까. 먹어도 먹어도 안 찌잖아요, 어렸을 때는.
네, 어렸을 때는 그렇죠. 예, 그런 게 좀, 예, 그래서 이게 보시면 만약에 어떤 사람은 2000이라고 하면 회원님이랑 만약에 이게 1800, 200 차이가 난다고 해서 하루에 200이면은 네, 밥 한 끼고, 그리고 10일이면은 2000이고 20일이면 4000.
참 기초대사량이 높아서. 밥 한 끼네요, 밥 한 끼. 네. 네.
그러니까 한 달에 찔 수 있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아, 참. 기초대사량을 많이 올려야, 기초대사량도 많이 올려야 되겠다.
네. 네. 근데 얘가 지금 운동을 얘를 조금 이렇게 이 그래프만 만들어줘도 이게 아마 이 범위 안에는 들어오실 거예요.
네. 저절로 올라갑니까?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지금 체지방량을 감량을 하셔야 되잖아요, 지금.
네.
그래서 이걸 아셔야 될게 1kg를 감량하는데 최소한의 약 7700칼로리 정도는 소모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네. 7700칼로리.
네.
킬로칼로리.
네. 킬로칼로리를 소모시켜줬을 때 지방 1kg 정도 연소된다고 하거든요.
네. 7700이면은 얼마를 해야 되지? <laughs> 1km 뛰면은 뭐 한
<laughs> 그러니까 네. 이게
100, 한 1, 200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소모되는 양도 다르고,
그러니까 몸무게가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예, 체지방이 빠지려면은 한 7700칼로리를 소모시켜야 되기 때문에 뭐 한 달 안에 단기간 안에 몸무게는 뭐 5kg는 줄어들 수 있어도 체지방량은 쉽게
체지방이 빠지는. 네. 네. 그대로일 수도 있고.
줄어들진 않을 거예요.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역시 몸은 이 과학적으로 이렇게 분석이 돼야 되지.
예. <laughs> 그래서 여기도 막 인바디 점수도 매겨줘요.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이것도 조금씩 조금씩 제가 이제 80점 만약에 넘으면 이제 좀 예, 80점 이상으로 이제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
아, 74점. 그나마, 예. 아, 이 100점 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거는 한 골격근량이 한번 한 50 막. <laughs>
트레이너님도 100점 넘습니까?
저 100점은 안 높습니다. 저는.
아, 100점 안 넘습니까?
예.
100점 95점.
저도 90 한 5점 정도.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운동을 시작해야 되나요, 이제?
네, 이제 운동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첫날인데, 좀 기대가 되네요.
이게 밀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으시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날개뼈를 정확하게 잡아놓고
네.
가슴에도 잡아서 얘를 여기서 바에서부터 멀어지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오히려 더 가슴이 더 활성도.
네. 요거 한번 가르쳐 주세요.
네.
처음에 할 때.
그래서 얘를 조금 더 날개뼈 이제 숄더 패킹이라고 하는데 이게 후이나가기라고 해요.
네.
그래서